거지인 척하고 사는 한 부부가 있었어. 그런데 외양간에는 수십억 롤스로이스가 있었지. 하나뿐인 아들을 겸손하게 키우기 위해 일부러 가난한 척한 거였어. 다행히도 아들은 착하게 자랐고 부모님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로 했지. 그 프로는 가난한 소년이 부잣집에서 생활해보는 체험 프로그램이었어. 아들의 부모는 떠나는 아들을 위해 값비싼 산해진미를 챙겨주었어. 아들의 첫 씬은 부잣집 밥상 체험이었어.
음식 맛이 어때?
집에서 늘 먹던 맛이에요.
여기 있는 거 완전 비싼 것들이야. 네가 이걸 어떻게 먹니?
가족들은 남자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했지. 라이브를 보던 네티즌들도 거짓말이라 생각했어. 그 사이 여자는 버섯탕을 남자에게 떠주었어. 남자는 맛을 보더니
이것도 저희 어머니가 자주 해주시던 국이에요.
이건 한 근에 천만 원짜리야.
저희 집 마당에 널려 있는데요.
하지만 남자의 말을 믿는 사람은 없었지.
너희 집에 또 뭐가 있는데 말해봐.
저 메론도 매일 후식으로 먹는 거야.
이건 황금 멜론으로 하나에 오십만 원이야. 너같이 가난한 애들은 구경도 못했을 텐데. 하며 부잣집 남자는 무시했지.
넌 어떻게 거짓말부터 배운 거니?
못 믿겠으면 제가 가져온 메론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그제서야 생각났지. 엄마가 챙겨준 메론을 무겁다며 놓고 온 걸 말이야. 그 모습은 생중계됐고 남자는 웃음거리가 되었지. 방송을 보던 엄마는 화가 났지.
아들을 위해 우리 정체를 밝히자.
남자의 아빠가 말했어.
아들한테 보낸 보따리를 보면 마음이 바뀔 거야.
남자가 보따리를 보여주려 했지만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어.
이딴 건 안 보여줘도 돼.
그때 부잣집 아들이 화장실을 가려다 자그마한 주전자를 발견했지. 하지만 손에 닿질 않았어. 마침 남자가 나왔고
너 잠깐 엎드려봐.
호텔 물건을 함부로 만지면 안 돼.
그냥 엎드려. 뭔 말이 많아.
남자가 엎드릴 생각이 없자 아들은 동전으로 유인했고 억지로 등을 밟고 올라갔지. 놀란 남자는 일어서려 노력했고 그 때문에 등을 밟고 올라선 아들이 중심을 잃으며 주전자를 깨뜨려버렸지. 이 소리에 촬영팀이 뛰쳐나왔고 다시 촬영이 시작됐어. 소식을 듣고 온 지배인이 얘기했지.
이건 세상에 하나뿐인 귀한 도자기입니다. 이억을 주고 구매한 것인데 이걸 누가 깨뜨렸나요?
범인이 누구인지 묻자 부잣집 엄마는 말했지.
우리 애는 손도 닿지 않아. 이걸 깨뜨린 게 너지?
남자는 자신이 그런 게 아니라고 했지만 믿어주지 않았지. 네티즌들도 당연히 가난한 남자가 범인일 거라 생각했어.
난 아니야. 얘가 나를 밟고 올라서려다 깨뜨린 거야.
내가 언제 그랬어? 네가 그랬잖아.
남자는 변명했지만 돌아온 건 딱이었어. 담당 피디도 거들었지.
이건 리얼리티야. 무엇이든 솔직해야 돼. 그게 출연 조건이었던 거 잊었어? 너 때문에 이 쇼를 망칠 셈이야?
이때 호텔 안으로 남자의 엄마가 들어오며 말했지.
당장 그만둬.
아들은 누명을 벗을 수 있을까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